안녕하십니까, 춘천 시민 여러분. 저는 이번에 새로운 미래 기호 6번으로 출마한 조일현입니다. 제가 원래 선거구는 홍천, 횡성, 영월, 평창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4학년 때 학교와 집 사이에 다리가 없어서 많은 불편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어려운 자리에 다리 하나가 놓아졌는데 그 다리를 당시 국회의원이 놓아줬다는 말에 감동되어서 국회의원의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날까지 외길 인생을 걸었습니다. 저는 29살 때 처음으로 12대 총선에 출마해서 오늘날까지 이 정치판에서 자란 정치적 뼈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올 1월 11일 날 희생을 감수한 우리 강제구 공원, 홍천 소재 공원에서 제22대 총선 출마를 선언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고 활동하는 과정에서 당시 저는 무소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낙연 대표와의 많은 토론 끝에 새로운 미래에 입당하게 되어 저는 새로운 미래당 소속으로 다시 그 지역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앙당과 의논한 결과 3월 10일에 대한민국의 정치적 발전과 그리고 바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새로운 미래가 잘 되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세 명이 희생을 각오하고 선거구를 각자 의미 있는 곳으로 옮기자, 이렇게 결의가 되었습니다. 그 세 명은 공동대표인 이낙연 대표, 그리고 또 한 분인 김종민 대표하고 조일현 셋이. 저는 당에서 새로운 미래 중앙당 균형발전 특별위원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 명이 의논한 결과 우리의 의지와 정치적 앞길을 선전하기 위해서는 이낙연 대표는 광주로, 그리고 김종민 대표는 논산 금산을 버리고 세종시로, 그리고 조일현은 홍천, 횡성, 영월, 평창을 빼고 바꾸고 이 춘천 갑으로 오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리하여 3월 13일 날 춘천에 와서 제가 춘천으로 출마하게 되었다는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태어난 곳은 홍천이지만 저의 꿈을 키운 곳은 춘천이다. 즉 저는 춘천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춘천 제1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4학년 때 가졌던 그 국회의원의 꿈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50년이 되었습니다. 저는 마치 연어가 자기 고향을 치어이 때 출발해서 저 태평양과 베링해를 돌아 많은 알을 품고 돌아온 그러한 돌아온 연어의 자식으로 제가 춘천에 다시 저의 꿈을 키워준 고향으로 돌아오는 입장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제가 왜 춘천으로 왔을까? 40년 동안 갈고 닦은 그 홍천 횡성 자기 지역구를 버리고 일로 왔을까? 그러나 저는 버리기 온 것이 아니라 홍천과 춘천은 인접한 지역입니다. 자동차를 타면 20분이 안 걸리는 아주 가까운 지역이고, 또 제가 홍천에서 춘천에 학교를 다닐 때 그때 고등학교에서 방학 때 집을 갈 때는 1시간 이상이 걸렸지만 지금은 20분 이내에 도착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춘천과 홍천이 별로 다르지 않다는 그런 느낌으로, 또 민주당을 할 당시에 저는 강원도당위원장을 3번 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었기 때문에 홍천이나 춘천이나 별 느낌이 없는, 별로 다름이 없는 그러한 마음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또 배움의 고향이었기 때문에 돌아온 연어 조일현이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알을 쓸고 생을 마감하는 연어와 같이 춘천을 위해서 제가 그동안에 닦은 지식과 그리고 단단하게 엮은 저의 경험을 이 춘천시를 지혜를 통해 쏟아놓고 가겠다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많이 춥고 좀 얼굴이 좀 부숙부숙해 보입니다. 그 이유는 KBS 방송국, 춘천 방송국 앞에서 저는 나흘째 항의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 춘천을 온 다음 날 알게 되었습니다. 춘천 KBS 방송국이 1번, 2번을 상대로 토론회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식과 지식으로는 5명 이상의 의원직을 갖고 있는 정당이나 아니면 지난 선거에서 7% 이상의 동종선거에서 득표를 올리면은 그 후보자는 당연히 TV 토론에 동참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춘천 KBS에 가기 전에 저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강원도 선관위 선거과에 문의하여 같은 내용으로 제가 제외된 것이 잘못되지 않았냐 했을 때 그 유권 해석은 당연히 참석할 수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KBS를 방문하여 그러한 사실을 알리고 저를 토론회에 함께 할 수 있게 기회를 달라. 아니면 이 토론회를 하지 말아야만이 공정한 선거를 주관하는 대한민국의 공영방송의 위치를 지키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KBS는 저의 얘기를 듣지 않고 원래 계획했던 두 후보를 상대로 토론회를 진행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 춘천경찰서의 공영방송인 KBS가, 대한민국 언론을 대표하는 KBS가 그러한 식으로 선거에 사실상 개입하는 행태, 그리고 공정하지 못한 선거를 주도하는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춘천경찰서에 가서 집회 신고를 하였습니다. 집회 신고는 장소는 KBS 주변을 하고 기간은 3월 28일 선거가 시작되는 어제부터 28일부터, 그러니까 선거가 끝나는 4월 10일 자정까지를 정하고 아침 저녁 매일 이 자리에서 선거운동이 아닌 정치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에 요즘에 얼마나 혼탁합니까? 양당에 믿을 수 없고 기댈 수 없는 국민들은 지금 찍을 정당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 양당의 싸움 속에서 방송까지 휩싸여 간다면 대한민국의 정치는 영원히 바로 되기는 어렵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저의 토론에 참석 못한 것이 억울해서가만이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 100년을 가면서 선거 때마다 선거, 지방선거, 대통령 선거마다 이렇게 반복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진 법을 저는 제도적으로 제도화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늘까지의 이 집회적인 저의 행동도 그 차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크고 넓은 현수막에 써붙였습니다. 수신료로 편파 방송이 웬 말이냐. 제 말을 들으면서도 KBS 담당자들은 그렇지만 이번엔 준비했으니 할 수 없다. 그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춘천갑에 출마한 후보자 4명 중 2명은 일부 리그고 2명은 마치 2류, 3류 리그로 저 유권자들이 생각하기 때문에 도저히 이것은 묵과할 수 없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반드시 하지 말든가 한다면은 정확한 기준에 의해서 저를 포함해 달라고 했었습니다. 그 운동을 하다 보니 저의 목이 세고 이렇습니다. 그러나 제가 정치를 이번에 다시 출마하게 된 것은 저는 꿈이 어렸을 초등학교 4학년 때 꿈은 막연히 나같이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일하는 그러한 훌륭한 사람이 되자는 차원에서 국회의원의 꿈을 가졌지만은 제가 1992년 제14대 총선에서 4명이 합친 것보다 표를 많이 얻은 52.7%로 전국 최연소 당선자로 국회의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6월 협상 대국회 지원단 대표를 하면서 전 세계를 방문해서 그 나라의 그 정치 모습을 볼 때 대한민국은 제왕적 대통령제인 이 대통령 중심제를 OECD 경제 선진국 35개 국가 중에 5개 나라만이 대통령 중심제를 쓰고 3개 나라가 이원 집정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국가는 대부분이 의원 내각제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서로 물고 뜯고 대결과 그리고 대립만 있는 정치가 아니라 타협하고 그리고 서로 양보하고 그러면서 정권이 끝나도 보복이 없는 그러한 편안한 정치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국민의 혈세가 대통령이 바뀌면은 우리나라는 모두가 정책 자체가 일몰됩니다. 정책이 없어지면 그동안에 들어갔던 예산이 다 없어집니다. 여러분, 그렇게 봤을 때 저는 내각 책임제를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정치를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 경제 부국을 이루는데 절대적인 요소가 된다. 특히나 동서의 화합을 이끌고 나아가 남북의 통일을 이끌어내는 것, 그것은 권력구조를 내각 책임제로 바꾸는 것이고, 그것을 독일 통일의 겨울에서 독일 통일은 동독과 서독이 권력구조를 내각제로 바꾸면서 채택하면서 오늘날의 통일의 완성을 이루어가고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번에도 제가 출마한 것은 저희의 가슴속에는 언젠가 대한민국을 내각 책임제로 붙여서 이와 같은 대결의 정치를 없애고 서로 화합하는 가운데 나라가 부강해지고 그리고 남북 통일을 이루어서 세계적인 그런 경제 선진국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해서 통일된 한반도의 내각제 수상이 되는 그러한 꿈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제가 춘천을 온 것은 이낙연, 김종민 두 공동 대표님과 얘기한 결과 이번 총선도 중요하지만 정치는 멀리 보고 하는 것이다. 그 멀리 보고 하는 것은 국민들에게 희망과 그리고 용기를 줄 수 있고, 우리가 모인 정치 집단이 그들에게 존경과 존중을 받는 정치인다운 정치인들이 정치다운 정치를 해야만이 된다는 그러한 서로의 그 결의에 인해서 그동안 닦은 자기들 지역구를 버리고 우리는 각자 선거구를 바꿨습니다. 제가 춘천시를 택한 것은 딴 게 아닙니다. 강원도의 수부도시인 춘천시가 먼저 변하고 춘천 시민들이 정말 뛰어난 유권자가 되었을 때 그 가운데 제가 춘천시에서 돌아온 연어처럼 사심없이 저는 40년 정치를 하면서 벌금 한 건 물은 적이 없는 선거법상 무죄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정치, 그리고 저는 2005년도에 경실련이 뽑은 199명 국회의원 중에서 법안을 대표 발의를 가장 많이 하고 본회의 통과를 가장 많이 시킨 1등 의원으로 선정될 정도로 저는 열심히 그리고 훌륭한 정치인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또 17대에는 건설교통위원장을 하면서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다리 놓아준 것이 고마워서 국회의원이 되려고 했는데 전국에 다리를 놓는 위원장이 됐습니다. 제가 혼잣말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제가 이번에 춘천에 온 것은 이번 선거도 당연히 당선되어야겠지만은 대한민국 정치를 미래를 볼 때 수보도시인 춘천을 먼저 정치 선진화를 이끌어낼 때 강원도의 변화가 남쪽으로는 남한의 변화를 이끌고 북쪽으로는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 결국은 남북 통일을 이루고 변화를 함께 이룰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이 될 수 있다는 확신하에 저는 많은 어려움과 조직적인 한 점 준비 없는 가운데도 춘천갑을 선택했습니다. 거기에는 춘천 시민의 민도와 그리고 그 정치적인 성숙도를 감안했습니다. 제가 남은 열흘 동안에 선거운동을 펼치면서 어떻게 하는가, 저는 선거는 정치는 행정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정치는 행정가들이 하는 행정과 달라야 합니다. 정치는 먼 방향과 목적을 잘 설정하고 그것을 준비한 행정가들의 내용을, 예산을, 정책 방향을 심의하고 의결하는 것이 정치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제가 춘천 시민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오늘 3일 동안 KBS 방송국, 춘천 방송국 앞에서 제가 이 엘리베이터 안에서 등치 큰 노인네가 엘리베이터가 출발하니까 뒷등하시면서 쓰러지신 것을 부축하다가 발등을 밟혀서 발이 네 군데가 부러지고 인대가 꺾였습니다. 뼈는 붙었는데 아직도 인대는 고정되지 않아 휠체어를 타는 장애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이제 물리치료와 그리고 재활훈련을 하면은 나아진다는 의사 선생님의 진단이 있었기에 저는 오늘도 열심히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의정활동을 하는 것은 머리와 가슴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는 어려운 가정에서 내 땅 한 평 없는 그러한 화전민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돈이 없어서 중학교를 3년 늦게 갔습니다. 3년 동안 서당에서 한문을 배우고 그 다음에 이 중학교를 갔지만은 저는 지금 박사학위를 2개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한국에서 저 경기대학교에서 행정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중국에 가서 베이징대학, 그러니까 북경대학에서 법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그 박사도 제가 6개월 일찍 중국 북경대학 역사 106년 만에 두 번째로 제가 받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학교에서 저는 점수를 먹이는 교수를 하다가 귀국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그만큼 이 국회의원이 훌륭한 국회를 진행할 수 있는 실력을 쌓았고, 두 번째는 제가 두 번의 국회 경험이 있습니다. 14대 총선 전국 최연소 당선자, 그리고 17대 국회 제가 건설교통위원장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제 국회에 대해서는 그리고 끝나고도 그 정치판에서 계속 머물러 왔기 때문에 이제 자신 있게 저는 지식을 쌓았고 단단한 경험을 가졌다고 얘기합니다. 저를 믿고 삼선을 시켜주시면 구선의원의 역할을 하겠다는 자신 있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동안 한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책도 6권을 썼고 또 그 중에 하나는 제가 말씀드렸던 내각제와 관련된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된 것도 있습니다. 언젠가는 여러분이 저의 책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춘천을 온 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불과 2주일이 넘지 않습니다. 춘천을 잘 모릅니다. 그러나 놀러 다니는 길은, 먹으러 다니는 길은 잘 알지만 무슨 무슨 일을 해야 춘천이 어떻게 되겠다는 그러한 자세한 파악은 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에 계속 사신 분들보다는. 그러나 저는 자신 있습니다. 운전을 잘하면 길이 꼬부라졌던 언덕이든 운전 기사가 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모범 운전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돌아온 연어, 춘천을 배움의 고향, 내 꿈을 키운 고향으로 생각하고 돌아온 이 조일현을 따뜻한 품으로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 그리고 저의 지혜를 마음껏 부려잡으십시오. 그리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이 춘천시를 수부도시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훌륭한 그러한 관광 휴양도시를 만들어서 저 호수와 산을 이용한 모든 분들이 한번 와서 놀고 그리고 먹고 그리고 자고 가서는 또 오고 싶은 춘천, 그러한 곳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춘천에 경제적으로 활력이 솟아나는 동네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다른 꿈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당선이 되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청년들에게 꿈과 도전 정신을 심어주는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저와 같이 잘 안 생기고 그리고 못났지만은 열심히 노력하면은 환경이 어려운 곳에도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고, 그들에게 도전이 어떻다는 것을 저는 몸소 실현해 보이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올해 55년생이기 때문에 68살이 되었습니다. 25살에 출마한 제 나이가 이렇게 변했습니다. 저는 지금 60살이면 퇴직하는 공무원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그보다 더 일찍 퇴직하는 기타 공직자나 회사 사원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60도 안 되어 겨우 60되어 퇴직해서 2, 3년 산에 다니고 다음에 손주나 보고 그날만 기다리는 인생이 되어서야 하겠습니까? 요즘에 재수 나쁘면 120살을 산다는 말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의 고향 바로 옆집에는 박만식 어르신네는 올해 108세가 되십니다. 따라서 저는 이 어르신들에게 저와 같이 나이가 먹어서도 국회의원을 할 수가 있다. 도전해서 똑바로면은 선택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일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려서 새로운 제2의 인생, 제2의 꿈과 희망과 용기를 드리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 세상은 마음 먹는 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할 때 저는 도전할 수가 없고 도전을 하지 않고는 이룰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 그리고 내 나이를 일상적인 나이로 생각하지 않고 희망에 내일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오늘은 긍정적으로 도전하는 어르신들을 꼭 제가 함께 모시고 앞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선거 공보에도 벽보에도 나는 꼰대입니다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꼰대라는 말이 비속어 같지만은 저 프랑스에 돈 많고 지식 많고 그리고 품격을 갖춘 백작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모든 세상에 훌륭한 경험을 쌓은 분들을 꼰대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원칙을 준수하고 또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들을 꼰대라고 얘기합니다. 그 꼰대는 아기를 낳는 순간부터 꼰대가 된다고도 합니다. 우스갯말로 한국에는 곰방단부대가 변해서 꼰대가 됐다고 얘기합니다. 어떻든 저는 꼰대들이 저 같은 이 경험 많고 책임감과 사명감으로 뭉쳐진 사람들이 뭉쳐서 이번에 투표장에 몽땅 나가고 그분들이 올바른 투표를 할 때 저는 대한민국의 역사 그리고 세상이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왜 춘천으로 출마하게 되었는가, 조일현은 왜 정치를 시작하게 되었는가, 그리고 KBS 앞에서는 왜 선거운동을 시작하자마자 매일 그 추운데 그러한 듣기도 보기도 거북스러운 글귀를 써놓고 항의 시위를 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러한 답을 드리고자 이제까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잘못된 세상을 그렇게니 하고 넘어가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할 때 세상은 변화됩니다. 그 세상이 변화될 때 우리의 생활과 행복도 변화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이번에 조일현과 함께 새로운 세상을 열기 위한 현명한 결단, 현명한 판단, 그리고 현명한 결정, 그 중에서 저는 저를 찍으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나온 후보는 저를 포함해 네 분입니다. 그분들의 말씀과 행동, 그리고 살아온 과거, 그리고 하시는 정책 발표 등등을 감안해서 아, 저 사람이면 되겠다. 거기서 조일현이보다 더 나은 분이 있으면 찍으십시오. 제가 드리는 말씀은 국민 유권자의 힘이 가장 강합니다. 세상은 유권자가 정치인을 바꿀 때 정치인이 세상을 바꾼다고 얘기했습니다. 바꿀 수 있는 정치인을 뽑아주십시오. 투표를 안 하는 것은 죄악입니다. 투표를 하지 않고 그 다음날부터 불평하는 사람은 자격이 없습니다. 저 호주에 가면 투표를 안 하면 일당에 해당하는 벌금을 물게 되어 있습니다. 투표는 나의 의무이자 권한이고 권리입니다. 이번 선거에 한 분도 빠짐없이 이웃분들을 모시고 가셔서 의논하셔서 누가 진정한 일꾼, 참다운 일꾼, 정치인다운 정치인이 될 것인가, 그리고 싸우지 않고 대결하지 않고 상대를 존중하는 가운데 정말 민생을 챙기고 그리고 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나라를 위해서 몸바칠 수 있는 희생정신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인가를 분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조일현이는 거듭 말씀드립니다. 40년 정치를 하면서 전과가 하나도 없습니다. 남의 돈을 먹은 적도 없습니다. 공천을 주면서 헌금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저는 어디에 갖다 놔도 내가 자신 있게 나를 설명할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정치인다운 정치인, 국회의원 적임자, 그리고 이 양당의 질식이 올 정도로 질린 국민들에게 선택의 여지를 줄 수 있는 그런 후보자 조일현, 기호 6번 새로운 미래 당당한 정치인, 검증된 정치인, 적임자 국회의원 조일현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춘천 시민을 믿고 열흘 동안 잠자다 늦는 토끼가 아니라 잠을 자지 않고 뛰는 토끼가 되어서 반드시 승리해서 여러분과 함께 춘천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그러한 정신이 되겠습니다. 저를 도와주시고 기억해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주위 분들과 함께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은 조일현에 대한 얘기를 있는 그대로 남으셔가지고 저도 그 평가 대상에서 KBS처럼 빼놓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넣어서 의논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